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어, 일본어가
20기가와트까지 차이가 납니다. 20기가와트면 전력시장 운영의 투명성과 효율성을 강화하고 다양한 이해관계자들과 협력을 더욱 확대해서 무탄소 전력시장으로의 전환을 뒷받침해 나갈 것입니다.
에너지 시스템을 전환하고 에너지 시장 중심에
우리 전기신문도 올해 창간 60주년을 맞아 변화하는 에너지 산업과 전력시장의 변화에 맞춰서 국익과 국민의 편익에 서서 에너지 산업의 변화를 이끌 수 있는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겠습니다.
전력 시스템 자체가 중앙 집중적인 방식을 이제까지 견지해 왔습니다만 앞으로 분산형, 유연한 전력 시스템을 구축하지 않으면 재생에너지 변동성을 감당해내기가 상당히 어려울 것입니다. 특히 공급 측면에 있어서는 우리 발전소들도 이제는 유연해져야 됩니다.
지옥 같은 무탄소 에너지 절감과 무탄소 에너지 전환에 앞장. 시작! 하나, 둘, 셋! 커팅해주세요. 네, 제20회를 맞이한.
At the Seoul International Conference on Electricity Markets, being the 20th consecutive year of this event, it's indeed systems. But today they are more pivotal than ever.
태양광 용량이 보완이 되었습니다. 그럼 향후에는 어떨 것인가?
Countries, more than hundreds of hours price.
시장은 아니요, 여기는 제가 하나 마쳤는데 그냥 이제 뭐 아까 시상식에 가서 뭐 그거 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이거에 가서 투자들이 있었던 변화에 대해서 사업자의 효용성을 있는 안 되는 국토부 공개하는